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예. 어, 목회를 시작할 때부터 고민이라고 하면 고민이고 안타까움이라고 하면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 교회, 한국 교회 역사의 이런 어떤 발전 과정 가운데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안타까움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고민이었던 거예요. 교회는 교인을 원할까요? 제자를 원할까요? 말로는 다 제자를 원한다고 말하지만 그 제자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교인이 되기를 원하고 성도들도 제자보다는 훌륭한 교인이 되려고 한다라는 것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제자가 누구인가? 여기에 대해서 길게 계속해서 질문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이런 식인 거죠. 이러이러하면 제자, 제자가 아니다. 이러이러해야 제자다. 제자 아닌 사람도 하나님 섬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제자 아닌 사람도 입에서 멋있는 고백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러잖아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사탄 이외에 처음으로 사람으로서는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그렇게 예수님께 고백했지만 바로 한 절 다음에 넘어가가지고 바로 예수님 멱살 붙잡잖아요. 제자 아니라는 거예요. 입에 아무리 멋있는 고백이 나와도. 어, 제자 아닌 사람도 하나님 섬긴다고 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바리새인들이 그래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 하나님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스스로는 내가 정말 신앙 최고인 사람들입니다 라고 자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제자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교회는, 교회는 누구를 원합니까? 정말 제자를 원하는가? 그게 아니고 그냥 교인을 원한다는 거예요. 훌륭한 교인. 입에 멋있는 고백이 있고 겉모습 너무나 화려하고 바리새인처럼 어떤 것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사람들. 그런데 그 마음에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모르고 예수님 때문에 무엇인가 내려놓을 줄도 모르고 나의 이익이 있을 때만 예수님 따라가고 그런 어, 교인을 원한다라는 겁니다. 목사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우리 마가복음 보면서 진짜 제자가 누군가? 어떻게 하면 진짜 제자가 되는가? 나는 왜 나는 제자가 아니면서 제자, 제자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길게 이 긴 호흡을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왜 이렇게 진짜 제자가 되는 일에 관심이 있을까요? 성경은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인간은 종교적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처음에 교회도 굉장한 제자의, 제자의 열정으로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 종교가 되어버리잖아요.
이 종교적인 방식으로는 세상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세상에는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을 섬긴다고 한 유대교도 결국 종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종교적인 방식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대로 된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게 바로 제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종교가 되면, 교인이 되면 편한 것이 많습니다. 대충 헌신하고도 죄책감을 덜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도 모르면서 좋은 성도라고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의 욕심을 추구하면서도 죄책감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종교를 통해서 세상적인 성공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다릅니다. 복음은 교인이 아니라 제자를 요구합니다. 마가복음은 이 질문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등장인물은 세리 레위입니다. 이미 앞에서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첫 번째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예수님 따랐습니다. 즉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무엇보다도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입니다. 그 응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제자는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 따름에는 대가가 있다라는 거죠. 베드로는 그물을 버렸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배와 아버지와 어, 사람들과 그물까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위, 세리, 레위는 세리의 자리를 버렸습니다. 당시 세리는 어, 우리가 지금 시대에 보기에는 비난하는 자리였지만 때로는 어떤 사람들 마음속에는 자기 양심만 조금 버리면, 아니 자기는 국가를 위하는 일이야 라고 말하고 있으면 부자도 되고요. 어, 호의호식하는 자리였습니다. 국가를 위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자리 버린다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요즘 시대를 말한다면 그런 표현인 거예요. 어이구, 그 좋은 자리를 왜 버려? 그 미래가 보장되지도 않는 예수라는 사람을 따라가겠다고 그 자리를 버려? 이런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라고. 뭐 이런 겁니다. 지금도 이해 안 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뭐 의사보다는 목사하겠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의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 잘, 잘 알죠. 대기업 잘 다니고 있는데 때려치우고 목사 되겠다는 사람도 있어요. 다들 뭐라고 합니까? 이해를 못하고 어리석다라고 말하죠. 저도 신학교 간다고 할 때 미친놈 소리 들었습니다. 좋은 직장 가서 홀로 계신 어머니 잘 모셔야지 무슨 목회냐고. 그래도 예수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 따라가는 데는 분명히 어떤 희생과 헌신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해해야 하는 또 다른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계속 제자를 부르신다는 사실입니다. 계속 부르세요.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만드시는 방법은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훈련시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바른 교회가 나아가야 하는 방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제자를 훈련시키는 곳입니다. 교인으로 교회에 등록했다고 해서 제자가 아닙니다. 그 사람은 훌륭한 교인 될 수 있지만 훈련받지 않으면 제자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자 훈련이 교회에는 꼭 있어야 하고 목회자든 장로님이든 성도들이든 계속해서 제자 훈련을 해야 되고 또 제자 훈련을 받아야 하고 제자 훈련, 제 따름이가 있어야 됩니다. 제자 훈련을 시켜야 한다라는 거죠. 제가 처음 사역할 때 이 부분이 굉장히 괴로웠어요. 제가 모신 담임 목사님은 정말 좋은 분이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연락하고 벌써 십몇 년 되었지만 계속 연락하고 심지어는 다음 주에 이제 부교역자로 있던, 제가 거기에서 부교역자로 있었으니까 부교역자로 있었던 사람들 중에 목회자들 중에 담임 목회 나간 사람들 심방한다고 성도들 데리고 이렇게 스타렉스로 이렇게 오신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사람을 돌볼 줄 알고 좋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제자 훈련을 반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보기에는 그때의 목회를 대변하는 것 같아요. 그분이 목회를 배운 교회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였습니다. 다 됐잖아요. 안 된 게 없었어요. 그리고 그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충성합니다. 봉사도 많이 하고요. 그런데 그분은 제자 훈련하면 안 된다고 배우셨습니다. 이유는 교인들이 배우면 배울수록 목사에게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라고 말했습니다. 일종의 우민화 정책인 거죠. 그런데 산, 그것이 지금도 한국 교회 안에 가득해요. 그런 생각이. 그래서 예배에 빠지지 않고 교회에서 시키는 봉사를 잘하고 목사에게 순종하는 것이 좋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아니에요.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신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한국 교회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는 교회들은 다들 제자 훈련을 하는 교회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방법이 제자 훈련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우리 교회 안에 제자 훈련을 도입하려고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우긴다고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나름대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우리 교인 못하면 다른 사람이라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 훈련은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 이후로는 내가 가르치는 사람, 뭐 그 가르치기 때문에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제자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이 제자 훈련인 거죠. 그러니까 제자를 기르면 기를수록 제자가 됩니다. 그런데 제자 훈련하는 것에는 엄청난 어, 제자 훈련을 하는 것 자체의 훈련이 됩니다. 내 시간을 내어야 하고요. 그 사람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하고요. 마음에 품고 살아야 하고 그 제자 훈련 준비하는데도 몇 시간씩 걸려요. 절대 쉽지 않습니다. 한 거 아는 내용이지만 다시 꼭 해가야 돼요.
그런데 하면 할수록 제 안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예수님께서 하면 할수록 왜 제자를 계속 기르라고 하셨는지를 깨닫게 돼요. 예수님의 제자 훈련은 제자를 기르면서 제자가 되도록 하신 거죠. 그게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또 제자 훈련이 굉장히 느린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느리지 않습니다. 제 목표는 일 년에 네 명 제자 훈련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네 명이 일 년에 한 명씩만 제자 훈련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제가 표가 있어요. 한 십 년이면 몇천 명 돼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됐잖아요. 우리 교회도 제자 훈련이 있어야 합니다. 그 첫걸음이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였습니다. 풍성한, 풍성한 삶으로의 초대는 예수님을 믿는 회심을 위한 과정인데, 예수님을 믿지도 않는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도 않는데 절대 제자 훈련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첫 발걸음이 많은 교회의 문제예요. 교인 되었기 때문에 훈련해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예수님 믿지 않으면 그 사람 받는 훈련 다 가짜입니다. 다른 일대일 훈련은 교인이 되어야 양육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 믿어야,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제자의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좋은 제자가 아니라 좋은 교인만 만들 뿐입니다. 제자는 분명히 가르쳐줘요. 배도 버리기도 하고, 예수님을 배도 버리고 예수님 따르고, 그물도 버리고 예수님 따르고, 출세와 명예와 부와 존경을 다 받을 수 있는 세리 자리도 버리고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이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제자가 예수님 옆에 있는 것을 보여줘요. 예수님 옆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스스로 거룩하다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죄인이라고 비난받는 사람들이 예수님 옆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을 부르신 겁니까? 어찌 보면 세상이 버린 사람들 부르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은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끝까지 제자 삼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의 첫걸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또 하나는 내가 세상에서 희망이 없다는 것을 발견한 사람들이 예수님 옆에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누구보다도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병자, 죄인, 창녀, 세리, 어부, 못 배운 사람. 그러나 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따르며 새로운 세상을 살아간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마, 마태복음은 동일한 이야기예요.
어제 본문이죠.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어요. 모든 사람이 나왔는데 많은 사람 고치셨다고 돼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모든 사람이 나와도 전부 다 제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한 많은 사람을 고치셨을 뿐이에요. 다 고치신 것은 아니에요. 마가복음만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 제자가 되지 않으면 많은 교인이 되어도 정말 예수님 따라가지 않으면, 제대로 예수님 따라가지 않으면 그 신앙 헛거될 수 있다는 거죠. 아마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 저 정말 힘들어요. 세상에 서려고 하면 사람들의 시선과 손가락질이 두려워요 라고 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어쩌면 그런 마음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느끼고 있는 순간일 겁니다. 그런 사람들만 예수님 앞에 나갈 수 있어요. 그게 모든 사람이 나오지만 아, 그 중에서 일부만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이유입니다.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라는 마음이 바로 예수님 옆에 있을 수 있는 자격이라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처럼 저는 완벽합니다. 깨끗합니다. 거룩합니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저는 똑똑합니다. 아는 건 많습니다. 건강합니다. 혈통도 좋습니다. 부자입니다. 이런 거 가지고는 절대 예수님 앞에 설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너무 힘들어요. 그러면서 주님께 두 손을 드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 옆에 있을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수님 옆자리로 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제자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제 제자 훈련을 할 거예요. 풍삼초 시작했고 이제 풍삼초를 통해서 우리 회심을 점검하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제자 훈련 부를 겁니다. 개별적으로 부를 겁니다. 그때 다들 순종하시면서 훈련하십시오. 예수님 따라가는 것, 제자 훈련하며 따라가는 것, 또 제자 훈련하면서 예수님 따라가는 것, 그게 제자입니다. 그렇게 우리 진짜 이 마가복음의 긴 호흡과 함께 우리도 진짜 제자로서의 변화, 교인이 아니라 진짜 제자가 되는 변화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아마 아시는 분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집사님 모든 독소가 피부에 올라와서 지금 피부색이 완전히 변하고 너무 가렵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데 어, 염증 수치도 굉장히 높은데 여러분 함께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재직 수련회 이번 주 토요일에 있는데 다 함께 모여서 우리 교회를 교회 한 몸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함께 고민해보고 우리 교회 어, 같은 마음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어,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를 움직여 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